아, 그리고 요런 기사도 한 개 있었습니다. 코로나19 탈출 신호탄 7월 수출 4개월 만에 400억 달러 회복. 4개월 만에 400억 달러대 회복이라는데 마이너스 수출 428억 3천만 달러, 감소율 한 자릿수대 진입. 그러니까 이게 무역이 지금 회복되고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근데 지금 이게 코로나, 그러니까 이건 정확히 말하자면 코로나를 탈출한다기보다는 이제 코로나를 그냥 데리고 가는 것 같은데, 코로나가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 아유 코로나 이거 뭐 어떡하겠어, 사람들은 살아야지 뭐 이러면서 그냥 일할 거 하고 뭐 사람들 복직할 거 다 복직하고 약간 그냥 그런 식으로 가는 느낌인데요. 야, 이건 뭐 따로 기사로 가져올 필요도 없어서 아까 다 말해 들었는데, 미국 코로나19 사망자 5일째 1000명씩, 신규 환자도 7만 명씩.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던 거 요 기사도, 예. 코로나19 백신 매년 맞아야 할 수도. 예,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의 파스칼 소리오 최고 경영자는 30일 미국 경제매체 CNBC에 출연해 이같이 말하고 코로나19를 예측하기 어렵다고 강조했다. 소리오는 대부분의 기업들은 초기 백신에서 이 두 번의 주사를 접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며 우리는 중증 급성호흡기 증후군 사스와 관련해 사용했던 기술에 의거 면역력이 12개월에서 18개월 동안 지속될 것으로 추정된다고 예상했다. 그는 진실은 우리가 코로나19에 대해 모른다는 것이라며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매우 예측하기 어렵다고 덧붙였다. 소리오 CEO는 효과에 입증되면 이르면 오는 10월이나 11월에 백신 공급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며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공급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라고 밝혔다. 진짜 만약에 백신이 나오면 코로나도 정말 그냥 뭐 약간 신종플루라든지 뭐 독감 뭐 이런 걸로 취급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 연도에 백신 나올 확률이 몇 퍼센트인가요? 그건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뭐 이번 올해 나올 수 있다는 회사가 지금 한 세 회사 정도 있는데, 화이자랑 화이자랑 그 다음에 모더나랑 그 다음에 여기 아스트라제네카 이렇게만 해도 지금 세 회사잖아요. 근데 말은 지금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건 나와야 아는 거죠, 그죠? 아, 이미 나온 거는 그거는 치료제고 지금 얘기하는 거는 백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야, 이건 미국 진짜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미국 권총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답니다. 코로나19 사회 불안에 너도 나도 한 자루씩. 야, 이거 진짜 미국은 미친 사회 같아요, 진짜. 사진이 한 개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총을, 여러분들 이게 총 파는 곳인가 봐. 야, 무슨 이건 뭐 총 무슨 총을 야, 총을 무슨 오뎅 팔듯이 팔아. 어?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이게 정상인가요? 지금 코로나로 인한 사회 불안감 때문에 너도 나도 인당 한 자루씩 지금 총을 챙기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좀 아니지 않나? 이건 진짜 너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인종차별 항의 시위가 잇따르는 등 사회 불안이 가중하자 총기 구매가 눈에 띄게 늘어났다고 영국 일간 가디언이 보도했다. 미국 연방정부 통계를 보면 총기 구매를 위한 신원조회는 지난 1년 동안 69% 증가해 1,000만 건에 달했고 특히 권총 구입을 위한 조회는 80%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까놓고 얘기하면 이거 아니야. 일단 총 한 자루 가지고 있다가 뭐 사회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불안해지든가 아니면 내가 생명 위협을 받게 된다면 그냥 누구든 그냥 쏴버리겠다는 거 아니야. 까놓고 말하면 그렇잖아요. 이 사회 불안감 때문에 이 사회가 뭔가 어지러워지고 내가 무슨 누구한테 뭐 공격을 받든 아니면 뭔가 이렇게 위험할 시기에 나는 그냥 망설임 없이 쏴버리겠다. 물론 또 일부 사람들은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극소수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야. 만약에 내가 진짜 지금 이렇게 사회 불안감 때문에 힘든 시기가 와가지고 내가 죽기 일보 직전이라면 이 총으로라도 내가 뭐든 해가지고 살아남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내가 죽기 일보 직전인데 총 안 쓰겠어? 야, 그럼 이 사회가 얼마나 불안해질까? 얼마나 위험한 사회가 될까요? 와, 씨, 미국 별로 가고 싶지 않아, 이제. 어? 아, 옛날에는 진짜 미국 뉴욕, 어? 로스앤젤레스, 뭐 캘리포니아, 막 이런 데 막 가보고 싶었는데 이제 전혀 가고 싶지 않아. 그리고 또 요건 국내 기사인데 요런 통계가 또 한 개 있네요. 작년 대비 전국의 휴게소 매출이 23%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지방으로 안 가고 먼 거리를 안 간다 이거죠, 그죠? 야, 근데 휴게소 전체 매출이 23%가 내려갔다는 거는, 야, 그거는 진짜 좀 크게 감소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그리고 아까 프랑스 기사도 떴습니다. 프랑스 코로나19 재확산. 하루 만에 확진자 1346명. 야, 프랑스는 왜 재확산하는 거지? 야, 이건 또 인도 소식인데, 인도에서는 또 이런 소식이. 인도인 10명, 코로나로 술 못 구하자 손 소독제 마시고 사망. 자, BBC에 따르면 사건이 발생한 인도 안드라프라데시주의 쿠리체두 마을에는 최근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봉쇄령이 내려졌다. 경찰은 숨진 이들 남성이 손소독제를 물과 탄산음료와 섞어 마신 것을 확인했다고 전했다. 경찰 관계자는 사망한 주민들은 알코올 의존증이 강했으며 숨지기 열흘 전부터 손소독제를 마셨다며 손소독제에 독성 성분이 들어있는지 검사에 들어갔다고 설명했다. 그러니까 이제 손소독제 안에 있는 그 알코올을 흡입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우. 야, 너무 심한데? 자, 이건 또 영국 기사인데 또 당할 수는 없다. 영국 코로나19 봉쇄 조치 추가 완화 연기. 영국도 지금 재확산 막으려고 코로나 때문에 그 봉쇄를 했던 거를 완화하는 거를 또 미뤘다고 합니다. 실내에서 마스크 착용은 무조건 의무화시키고, 영국도 지금 재확산 일보 직전인 거 아시죠? 돈 소독한다고 전자레인지에 돌린 사람도 있다고. 그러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어. 맞아, 맞아. 그런 기사들 진짜 많았는데, 아우, 이거 참. 이건 뭐 어디서 뭐 그런 걸 가르쳐 줄 수도 없고. 이거 유럽이래. 여러분들, 이거 유럽 바닷가래요. 와. 65년 만에 폭염이 유럽을 휩쓸고 있다 하는데 사람들은 더워가지고. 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죠? 유럽의 어느 바닷가 같은데 지금 이런 상황이래. 자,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그죠? 예, 이거 확산하기 딱 좋죠. <laughs> 여기 지금 어떤 분이 젊은 것들이라고 하는데요. 보니까 젊은 친구들 뿐만 아니라 나이 많은 분들도 꽤 계세요. 아, 오늘 또 세계 뉴스를 보면 여전히 또 중국이랑 미국 이슈죠. 그죠? 여전히 중국이랑 미국 이슈네요. 미국에서 이제 틱톡을 아예 금지시켜버린다는데, 인도에서 일단 틱톡을 금지시켰잖아요. 미국에서 이제 틱톡을 빠르면 8월 1일에 금지시켜버리겠다고 하는데, 심지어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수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근데 뭐 요런 기사도 있습니다. 중국 싫다. 세계 각국서 반중 감정 최고조. 세계 갈등사 중심에 선 중국. 미국인 4명 중 3명 중국에 대해 부정적. 시진핑 방일 무산 가능성도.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계속 이런저런 수를 써가지고 중국을 제재하려고 하고 있고, 중국은 니들이 하고 싶은 거 해라. 우리는 그냥 뭐, 야, 배째. 야, 우린 버텨. 야, 지금 식량들 잘 나오고 있지? 농부들 챙겨. 먹을 것만 있으면 돼. 시간은 우리 편이야. 약간 이러고 배짱 부리고 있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야, 과연 이 끝은 언제일까요? 과연 이 끝은 언제가 될까? 아, 그리고 코로나가 이렇게 심각해지긴 심각해지는데, 진짜 전 세계적으로는 코로나 관련된 그 기사가 많이 줄었어. 여러분들, 미중 갈등이 이제 플랫폼 전쟁으로 확대됐다고 하는데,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일본에서도 이게 신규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이게 다 술자리에서 많이 나오는 거래요. 술자리랑 그 유흥가 쪽에서. 다들 이제 술자리랑 이런 데서 이제 다들 방심을 하고 있는 거야.